야, 카플레이만 연결하고 바로 출발하자. 야, 근데 니 아이폰 13 살 거라며. 요즘 예상 스펙 많이 나오던데 니 확인했나? 나도 확인해 봤는데 요 충전 포트가 없이 나올 수도 있다 카더라. 충전 포트 없이 나온다고? 그럼 카플레이 어떻게 연결하는데? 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아이가입니다. 여러분, 올해 9월달에 애플의 아이폰 13 시리즈가 출시될 것이라는 얘기들이 상당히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아이폰 12와 거의 유사하게 나올 것이라고 하는데, 앞서 상황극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트가 없는 디자인이 적용이 된다거나 혹은 노치 사이즈가 조금 더 줄어든 상태로 나온다거나 하는 요런 각종 루머와 예상 스펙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13 시리즈에는 라이트닝 포트가 그대로 유지돼서 나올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나온 예상 스펙들을 가지고 크게 4가지로 요약을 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아이폰 13 궁금하다 아이가! 자, 우선 아이폰 13은 12 시리즈처럼 총 4개의 라인업으로 출시될 것 같아 보이는데요. 5.4인치의 미니, 그리고 6.1인치의 기본, 마지막 6.7인치의 프로와 프로맥스 모델까지 총 4개의 모델로 출시될 것 같고, 전체적인 디자인에선 큰 변화가 없을 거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몇 개의 변화 포인트는 명확하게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변화 포인트는 바로 디스플레이입니다. 이번 아이폰 13 프로 라인업에는 저전력 LTPO backplane 기술이 적용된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서 120Hz의 주사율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주사율이 높을수록 배터리의 사용량도 많아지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backplane 기술이 적용된 LTPO 디스플레이로 어느 정도는 배터리 효율을 관리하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120Hz의 주사율을 제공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는 삼성에서 애플에게 공급할 예정이고, 삼성은 올해 5월달 애플용 LTPO OLED 디스플레이 생산을 시작했다고 하니까요. 아마 올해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아이폰 13에 탑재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어느 정도는 신빙성이 있는 정보인 것 같아 보입니다. 자, 확실히 60Hz와 120Hz의 주사율의 차이는 우리가 실생활에서도 정말 크게 체감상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폰 12가 출시하기 전에도 120Hz의 주사율이 적용이 되니 많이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결국 아이폰 12에는 적용이 되지 않았지만 이번 13 시리즈에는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그리고 전면 노치 디자인도 약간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성은 전면 디스플레이에 punch hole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고, 이 punch hole조차도 계속해서 사이즈를 줄여나가면서 디스플레이의 사용 면적을 끊임없이 넓혀나가고 있는데, 애플의 아이폰은 여전히 노치의 적용 범위가 조금 있다 보니까 출시할 때마다 계속해서 소비자들의 아쉬움을 샀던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번 13 시리즈에는 노치 사이즈가 좀 더 줄어들 것이라고 하는데요. 언박스 테라피에서 소개한 더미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출된 더미 모델을 보면 TrueDepth 카메라 시스템의 4가지 구성 요소의 범위가 좀 더 가까워지기도 했고, 스피커가 노치 바운더리 중간 딱 센터에 위치한 게 아닌 TrueDepth 카메라 시스템 위로 디스플레이 상단부에 거의 밀착된 디자인이 적용이 되면서 확실히 사이즈가 줄어든 노치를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아이폰 13의 필름 샘플이라면서 공개된 자료도 있는데 한번 보시면 전면 카메라는 노치의 왼쪽에 위치하고 있고 스피커는 최상단으로 배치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자인 배치야 이렇든 저렇든 뭐 필수 요소들만 들어가 있기만 하면 되는 거고, 노치 사이즈가 세로로 줄어들진 않았지만 가로 사이즈가 조금 더 줄어든 상태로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요거 상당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여기 아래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이어서 두 번째 변화 포인트는 바로 배터리입니다. 앞서 디스플레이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120Hz의 주사율이 적용이 되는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면서 배터리 효율이나 용량 부분에서 신경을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 13 시리즈에는 더 큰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할 수 있도록 SIM 슬롯을 메인보드와 통합하고 전면 광학 모듈 두께를 줄이는 것처럼 공간 전략 설계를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4가지 모델 모두 배터리 용량이 증가할 것처럼 보이고, 12 시리즈와 비교해 보았을 때 미니는 2227mAh에서 2406mAh 용량으로, 그리고 기본 모델과 프로 모델은 2815mAh에서 3095mAh 용량으로, 마지막 프로맥스 모델은 3687mAh에서 4352mAh의 용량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배터리 용량이 조금씩 증가한다고는 하지만 요거 엄청나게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삼성의 최신 모델 S21 기본 모델에도 4000mAh의 배터리 용량이 탑재되어 있고, 더군다나 울트라 모델에는 무려 5000mAh의 배터리 용량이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S21과 비교해봤을 때는 아이폰 시리즈의 배터리 용량이 확실히 작기는 한 거죠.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120Hz의 주사율이 제공이 되는 디스플레이까지 적용이 된다면 실제 배터리 효율이 어떨지는 출시되고 난 뒤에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변화 포인트는 바로 프로세서입니다. 이번 13 시리즈에는 TSMC 5나노미터 공정의 A15 칩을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일전에 5나노 공정이 아니라 3나노 공정이 적용될 것이라는 소문이 나오기는 했었지만 전작과 마찬가지로 5나노 공정이 적용될 것 같아 보입니다. 통상적으로 반도체 나노 공정은 숫자가 작을수록 더욱 세밀한 공정을 나타내는 수치인데, 아마 내년 2022년에 출시하는 아이폰 모델에는 4나노 공정이 적용된 칩셋이 적용되지 않을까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A15 칩셋은 이미 TSMC에서 5월 달에 생산에 들어갔고, 요 칩셋은 이전 모델 대비 15%에서 20%의 전력 효율이 개선될 것이라고 하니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배터리 문제에서도 어느 정도는 보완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그리고 최신 칩셋 이외에도 저장 장치가 최대 1TB까지 늘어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요거는 모든 모델에 적용되는 건 아니고 프로맥스 모델에만 적용될 것처럼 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변화 포인트는 바로 카메라입니다. 자, 우선 후면 카메라의 렌즈가 좀 더 커지고 배치도 조금 바뀌었어요. 원래 일반 모델 기준으로 듀얼 카메라가 세로로 배치되어 있던 것에 반해 아이폰 13에서는 대각선으로 카메라 렌즈가 배치가 된 것을 유출된 캐드 이미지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렌즈 사이즈가 커지다 보니까 기존처럼 세로로 배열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던 것 같고, 최신 모델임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디자인 포인트도 줄 수 있어서 요렇게 대각선 배치를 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이렇게 렌즈 사이즈가 커진 만큼 카메라 섬 또한 더 넓어지고 그 두께 역시 더 두꺼워져서 프로맥스 모델 기준으로 전작 대비 0.87mm 정도 더 돌출될 것이라고 예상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문득 안 좋았던 옛 기억이 떠오릅니다. 작년에 갤럭시 노트 20가 출시되었을 때 후면 카툭튀 디자인 때문에 진짜 뭐 있는 욕 없는 욕 없는 욕도 만들어서 들어 먹었었거든요. 후면에 카메라 렌즈가 돌출이 되어 있다 보면 휴대폰을 어디 딱 올려놓았을 때 이렇게 평평하지 못하니까 딸깍딸깍 거리는 불편함도 있고, 특히 렌즈의 파손 위험이 높아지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그닥 선호하지 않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카메라 성능 면에서는 기존 12 시리즈의 울트라 와이드 렌즈 조리개 값은 f2.4, 아이폰 13에 적용될 새로운 렌즈는 f1.8 조리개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더욱 빠른 조리개 속도로 사진을 더 밝고 선명하게 촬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프로맥스 모델에는 오토 포커스 기능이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고, 그냥 프로 모델에는 손떨림 방지 기능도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계속 이렇게 프로 시리즈에만 기능을 넣어주는 것 같아 보이는데, 그래도 13 시리즈의 모든 모델에 라이더 스캐너가 동일하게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아이폰 13의 예상 스펙들을 가지고 크게 4가지의 변화 포인트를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출시하면 바로 갈아탈 마음이 생기시나요? 저는 항상 최신 기종들이 나올 때 제 주변 지인들이 사전 예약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부탁하거나 하면 요 폰디다스 사이트를 자주 이용을 하는데요. 요렇게 메인 홈페이지 상단에 사전 예약 존 카테고리를 클릭하시면 로그인 없이도 바로 사전 예약 알림 신청하기를 클릭할 수가 있습니다. 따로 개인정보를 제공을 하면서까지 회원가입을 하지 않아도 되다 보니까 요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요 버튼을 눌러서 성함, 휴대폰 번호, 통신사, 가입 형태, 요금제의 대략적인 바운더리까지 설정해서 신청해놔 주시면 살짝 잊고 지낼 때쯤 최신 기종의 사전 예약 알림을 받을 수 있고 출시 정보까지 알 수 있으니 저는 상당히 유용하게 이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 구매를 진행하시게 되면 휴대폰 성지처럼 기기값 자체 할인도 받아보실 수가 있고 기본 사은품이나 후기 이벤트로 상품권 payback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사이트 우측에 보시면 구매 후기 카테고리가 있는데 클릭해보면 실제로 구매하신 분들의 후기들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요즘 같은 시국에 대리점에 방문을 해서 가격 비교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온라인에서 여러 소비자들의 후기와 만족도까지 살펴보면서 구매 결정을 하는 게 상당히 편하고 좋은 거죠. 그리고 일반 대리점이 아닌 휴대폰 성지에서 구매를 하실 때도 대형 테크노마트에 찾아가거나 내가 사는 곳 주변의 성지 매장을 찾아보고 방문해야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집에서 편하게 온라인으로 가격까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취급하고 있는 휴대폰 기종들도 다양하고 많다 보니까 저는 최신 기종들이 나오기 전에는 이 사이트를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최근 S21이 출시가 되었을 때 제 지인도 여기서 구매를 했었는데 온라인에서 구매를 할 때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바로 택배 배송하고 고객센터 응대거든요. 그런데 택배도 빨리 오고 제가 계약서를 대신 확인해 준다고 고객센터에도 전화를 몇 번 했었는데 전화 연결도 잘 되고 업무 처리도 빠르게 진행되었던 괜찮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사이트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영상 소개란에 제가 링크 걸어두도록 할 테니까요. 한 번씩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폰 13 시리즈의 예상 스펙들을 한번 정리해보고 사전 예약 알림 설정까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폰 13 기대된다. 아이가! 아이가!